와, 상대에서 레온 나온다! 위험해, 아빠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이고. 아이고. 게임에 돈을 많이 쓰면 안 돼.
빠르륵 할게요.
에이. <laughs> 짱구만 원이잖아.
10,000원 맞잖아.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자, 오늘은 브롤스타즈 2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안녕하세요.
감독님 한번 초대. 아빠, 이거 숨겨야지.
아,
그냥 보통 걸로 바꿔. 자, 한번 감독님 초대해보겠습니다.
제 수락했어요. 오, 스파이크.
아이고.
스파이크 트로피가 127, 랭크가 9. 그래도 많이 했네요. 연습 많이 했어요?
네.
<laughs> 네.
감독님이 새로운 이벤트를 한번 준비했다 그러는데 한번 보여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짜잔!
대박.
<laughs> 강산 아빠도 레온을 뽑았습니다.
전설 중에서 제일 좋은 거.
우! 그 친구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줬는데 전설 중에서 레온이 제일 좋대요. 레온이 제일 세다 그러더라고요.
레온 다음에 스파이크, 그 다음 크로우야.
레온, 스파이크, 크로우? 근데 그거는 크로우 잘 쓰는 친구들은 크로우가 스파이크보다 더 셀 수도 있어. 누가 하느냐에 레온보다도 셀 수도 있지.
레온보단 약해.
크로우도 되게 조종을 잘하면은.
마시 크로우.
<laughs> 그러면 오늘은 어떤 걸 해볼 거예요? 아빠랑 듀오하기?
전설팀.
전설팀? 자신 있어요? 아빠는 연습 되게 많이 했어요.
나도.
응?
나보다 늦게 뽑았는데 트로피가 나보다 많네.
아빠가 연습을 되게 많이 했어. 왜냐면은 친구들이 우리가 왕초보라 그랬잖아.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잘할 수 있을지를 되게 많이 얘기를 해줬거든. 그래서 아빠가 그거 보고서 연습 되게 많이 했어. 일단 한 판을 먼저 한번 해볼까요?
예습판이니까 뭐.
콜트?
네.
전설 듀오 하자며.
이거 끝나고
<laughs> 알았어. 아빠는 레온으로 해볼게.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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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강산이도 연습 많이 해서 좀 잘하는 것 같아 이제.
나도.
아직 초보긴 한데.
뭐야, 왜 여기 왜 사이에 있어?
그러게. 이렇게 구석에 있지? 아빠가 위에 거 할게.
있어. 뭐야, 아, 여기 도망쳐.
조심 조심. 할 수 있으려나?
어디가?
저 위로 가자, 위로. 잡았어, 잡았어.
아파.
잡았어. 좋아. 큐브 2개 먹고 조심. 우리 4개나 먹긴 했는데,
여기 있을 것 같아, 100%. 한번 해보자.
없는데? 잠깐, 너 거기 있어? 아빠 이거 먹고 바로 나, 도망가.
없어. 있어, 없어.
아,
있었어, 역시 아빠 발사. 왜?
안 돼! 잡아, 잡아.
아, 못 잡았어.
아우! 빨리 저 큐브 먹어. 아빠가 떨어뜨리는 거.
아, 저거.
아, 안 돼, 안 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갈라 그랬는데. 3위. 야.
그래도 3위 했네.
와, 대박.
<laughs> 잘했어.
빨리 죽은 것 같은데?
꼴찌만 아니면 돼. Showdown 한 번 더?
잠깐만.
오케이. 이번에는 우리가 실력 발휘를 너무 못했어. 스파이크? 좋아.
전설팀.
전설 듀오 가자!
간다. 여기 있는 사람이 다 전설이라면?
<laughs> 근데 요즘에는 전설 갖고 있는 친구들이 많아진 것 같긴 하더라고. 와, 전설 듀오 하니까 든든한데?
더 멋있는 것 같지?
근데 서로 뭉쳐다니지 말고 이번
아빠, 근데 얘는 지금 사람이 아니야. 아빠는 사람이야.
아, 그러나? <laughs> 아, 얘는 선인장이잖아.
선인장이
이번엔 진짜 조심하자. 우리 살살 가면서 하자.
어떤 무시무시한 사람이 선인장한테 사람이 될 수 있는 거를 먹여가지고 얘가 이렇게 된 거야.
어, 아래, 아래. 어. 아, 그래? <laughs> 뭔가 먹어서 저렇게 된 거야? 변신한 거야?
맞아. 야, 따세, 따세!
어, 저거. 잠깐 일단 부시고, 일로 도망, 아, 도망! 글로 오잖아. 글로 누가 오고 있어.
누가 아까 누구야? 아까 구리야?
어, 조심, 조심. 모르겠어.
황소야, 황소?
그 흩어지지 말고.
없는데?
어, 세 팀 남았어. 이쪽에 일단 숨어 있자.
못 찾을 거야.
어, 어.
움직이면서. 이거 움직이세요 하면 움직여요.
어, 저 위에 셸리 온다, 셸리.
이거 조준 준비.
잠깐 우리 못 봤어. 잠깐 기다렸다가 세 팀이니까 저 위에 있네? 위로 가서 공격할까?
아니, 안 돼, 안 돼.
위로 가서 공격하자. 이거 줄어서.
아빠 위험해. 위험해, 아빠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이고, 아이고, 미안.
오케이.
어, 도망가, 도망가.
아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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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이고, 그리고 들어가, 들어가.
어, 안 죽어, 난 안 죽어.
거기, 어, 저 아빠 살았어, 아빠 살았어.
셸리 여기 아래에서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알았어. 저 아빠 살았으니까, 어, 너무 그 돌아가지 말고.
여기 있을 거야, 아마. 없어, 없어. 와, 저기 있다.
어, 조심, 조심.
와, 인성, 인성, 인성.
어, 좋아.
어, 쉬었다, 쉬었다. 어딨어? 야, 이거 숨어있는 싸움인데? 아빠! 내가 아까 사는 것처럼 아빠도 살아! 2대1 어떻게 이겨, 아빠?
아! 아, 아깝다. 야, 그래도 이번에 우리 3등 할 뻔했는데 강산이가 잘해서 2등 했어.
내가 한 명 빡 쓰러뜨리고 셸리 도망쳤어.
잘했어. 어, 좋아. 2등이면 잘한 거야. 또 듀오 한 번 더? 아니면 이번 딴 거 할까?
딴 거. 나 스타스콘 모았으니까.
어떤 거?
쟁그랩. 한번 이번에 콜트.
이번에 뭐 할 거야? 콜트?
비밀.
오케이.
내가 많이 있는데 희생하면서 난 보석을 안 먹을게.
쟁그레에선 음. 오, 안 돼, 안 돼, 안 돼.
발리. 야, 발리! 우리 어디 가면 우리 아빠를 혼내준다.
어, 오, 고마워.
잠깐만, 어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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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리.
강산이밖에 없어.
야, 야, 죽을래, 죽을래, 아니야, 무슨? 야, 죽을래! 야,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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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야, 미안, 미안, 미안.
뭐야? 아, 아깝다.
아빠 레온. 레온 8개나.
레온 이번에 상대방이 레온이 좀 잘했어.
레온 8개.
음,
나 레온 20피 있었어.
음,
내가 이렇게 빠르락 쌌는데 시간이 다 됐어. 엘 프리모.
음,
뭐야? 이거 내가 몰래 가서 빠르락 할게.
음. 빨랄랄 하는 거야?
어, 아빠는 그동안 보석 먹고 있어.
어,
난 뭐였더라? 플레이스타였나? 그게?
뭐 스타 플레이어?
어, 스타 플레이어 안 돼도 돼.
어, 맞아.
나는 야, 펀치, 프리모 펀치!
팀을 위해서라면 안 해도 돼.
프리모 펀치! 프리모 펀치! 오케이, 한 명 킬했어.
오, 잘했어. 엘프리모 잘하네.
와봐. 와, 와, 와. 야, 와, 와, 와. 와, 와, 와. 야, 와봐.
여기 옆에서 불 온다.
와봐! 야야야야! 프리모 펀치! 프리모 펀치!
어,
프리모 펀치! 프리모 펀치! 에, 프리모! 프리모 펀치! 아, 도망쳐! 프리모!
아, 또 졌어.
아, 저 천피 달았는데. 아, 엘프리모는 무조건 피가 많으니까 돌격해도 피가 조금 남을 거 아니야.
어. 음.
그러니까 거기 가서 세 방만 때리고 그냥 죽는 거야.
야, 그러면 상대방한테도 별을 주잖아.
아, 이거 아니야.
아, 이건 금고 깨는 거구나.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아빠가 레온 하면 안 되겠다. 그러면 아빠가 콜트 할게.
이거 딱 보이잖아, 보석 있는 거.
아빠 아직 초보여서 <laughs> 헷갈렸어.
나보다 트로피 훨씬 많으면서.
아빠는 showdown만 했단 말이야.
나보다 500 넘게 많으면서.
아, 콜트 오랜만에 하는데.
나 피하면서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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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덤비기만 해봐.
엘프리모.
야, 셸리 일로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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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쭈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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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쭈쭈. 우쭈쭈, 우쭈쭈. 오케이.
오, 엘프리모 잘하네? 어,
프리모. 프리모 펀치. 오케이.
어, 잘했어. 아, 한 방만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프리모.
아빠가 긴장했나봐. 지금 잘 안 돼.
프리모 펀치, 프리모 펀치, 프리모 펀치. 와, 동점! 오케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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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동점이야.
아빠 긴장했나봐.
야, 엘프리모 나올 사람. 아야야야야. 야, 나와 싸우자. 우쭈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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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쭈쭈.
아빠가 상대방 엘프리모 쓰러뜨렸어.
그래?
뒤로 쓰러뜨렸어. 됐어, 됐어.
씨발. 세 방만 공격, 세 방만, 세 방만!
연속 공격! 한 방만, 한 방만 더. 우와! 역전, 역전, 역전! 우와! 대박! 오!
예!
강산! 대박인데? 와, 이번 지는 줄 알았는데, 그치?
내가 역전.
와, 이번에 대박이었어, 진짜.
어, 상점이 노란색인데.
상점? 한번 들어가 봐.
어?
너? 뭐야? 이게 상점에서 전설 팔기도 해?
점. 몰라. 안 파는데?
잠깐, 549? 549면은, 549면 얼마야?
아빠 360개 사도 소용없거든?
그러면 지금 540개면은 410개가 필요한 거잖아? 410개면은 3만원어치 보석 사면 레온 살 수 있나봐.
어, 아빠 똑같은 캐릭터 안 드는 거 알지?
아, 이거 사야 되나?
몰라. 4조.
어?
4조.
야, 우리 그때 5만원어치 샀잖아. <laughs> 너무 게임에 돈을 많이 쓰면 안 돼. 좋아. 그러면, 미션을 하자, 미션을.
미션 뭔데?
아빠랑 5번을 해서 Showdown?
어, 아빠랑. 어, 5번 노래.
아니면 어떤 거?
그러면 쇼다운.
Showdown 듀오로 해서 우리
쇼다운 어려우니까 좀 봐줘.
그러면 5번 해서 1등을 한 번이라도 하면은 사주는 걸로 할까?
1등을 어떡해!
그렇지, 어렵지. 그러니까 이거 돈 결제하는 거잖아. 오케이? 1등을 5번 해서 3번? 3번 해서 한 번 1등 하면은,
아니, 5번이지 어렵잖아.
근데 5번 너무 많은 것 같아.
아니지.
어려워야 미션인 거야.
아니.
3번 중에 한 번만. 아빠도 진짜 열심히 할게.
진짜로? 내가 제일 잘하는 거.
그럼 아빠도 레온 할게. 아빠는 레온을 제일 지금 자신 있는 것 같아.
아빠 레온 아까 셸리 아까 네가 하라는 거 할게.
아, 셸리.
넌 셸리로? <laughs> 뭐야, 전설 뒤에 없어진 거야? 그냥 이기기 위해서는.
이것밖에 없어. Let's do this.
아, 긴장된다. 세 번 중에 한 번 1등 하면 타주는 거야?
나 진짜 얘들끼리 싸우라 그러자.
1등 하려면 우리 큐브도 좀 모아야 되지 않아?
그러게. 큐브 100개 먹자.
일단 아래로 가자.
다 먹어, 다 먹어. 그냥 뭐든지 다 먹으면 돼.
너 뒤에 있는 거 먹어.
저거?
오른쪽 끝에 큐브 하나 있어. 뭐야.
와이파이.
위험한데? <laughs> 불안한데? 강산?
왜?
방금 와이파이가 끊어졌다가 붙었잖아.
그러다 결승 2명 남았을 때 와이파이 안 잡혀서 안 움직이는 거 아니야?
음. 근데 신기하다. 전설을 상점에서 파네?
그러게.
위에 너무 많아. 내려가자. 도망가, 도망가.
몇 명이야?
위에 한 두 팀이 있어.
걔네끼리 싸우라 그래.
저기 옆에도 있다.
야, 뭐냐?
여기,
우리 잔디밭에 숨어서 가자.
잠깐, 요 밑에서, 아니다. 여기서, 여기 너무 많은데?
그럼 쟤, 와! 완전 핵전쟁인데?
공격! 한 명 했어.
뭐냐, 저거?
아유! 아우!
이거 안 움직여!
아, 이번 판에 아까웠어.
이거 안 움직이는 게 세상에 어딨어?
두 번째 도전. 셸리 할 거야?
응.
아,
아빠, 저 스타셸리 남자게요, 여자게요?
그러게? 남자애야, 여자야?
아빠 말해봐. 나 알아.
남자애. 여자애?
여자!
여자야? 아. 어,
나 여기 있어.
시우야, 안 돼! 아! 아빠 쓰러졌어.
나 상자 먹을게.
어.
봐, 봐, 봐.
먹고 도망가, 먹고 도망가.
아니야, 못 먹었어.
아니야, 그래, 그래. 그냥 가.
사는 게 더 중요해.
맞아. 아빠가 너무 욕심을 부렸어.
잠깐만. 아, 여기 왔어. 아빠!
공격!
공격! 아빠는 지금 방어가 있다고!
오케이.
나 때문에 살았다.
나이스. 맞아.
3개나 먹었네.
이 정도면 훌륭한 것 같아.
와, 지금 완전! 전쟁 싫어?
저거 공격할까?
아니, 그러다 또 쓰러지면 안 된다고. 나의 중요한 전설. 아! 2800이나 달아, 무슨!
좀 일단 도망갈까?
이거 콜트만 거의 완전 죽겠는데?
근데 왜 애들이 다 싸우냐? 프랑키, 쟤 너무 위험해.
쟤 너무 헐크야.
어.
엘프리모다!
오! 오! 야, 우리 1등 할 수 있나? 못할 것 같은데?
아빠, 그러니까 1등을 어떻게 해.
그러게. 그래, 여기 숨어있자.
여긴 절대로 못 찾을 거야.
근데 여기 금방 찾는데? 안 돼, 안 돼. 조심, 조심.
와.
옆으로, 왼쪽으로 도망가자. 이쪽으로. 아이고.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아빠, 싸우지 마!
뭐야, 다이너마이트랑 걔랑 팀이야?
오, 조심, 조심.
아파.
왼쪽 끝으로 가자.
아빠 이거 이길 수 있는 거 맞아?
그러게.
이거 이길 수...
어! 아!
뭐야, 왜 이렇게 껌껌해졌어?
아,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빠 그러니까 1년 무이라니까.
한 번의 기회가 더 남아있어.
아, 못한다고. 이거 고수만에 깰 수 있어. 우린 아직 초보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이겨?
아빠가 레온 말고 딴 거 할까? 좋은 거 뭐 셸리?
아니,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거. 제일 잘하는 거.
아빠가 제일 잘하는 게 셸리랑 콜트를 그나마 좀 하는데? 그래, 셸리 해볼게. 그럼 네가 딴 거 할 거 있어?
엘프리모는 무조건 튀어도 안 죽는 법.
그것도 맞긴 하겠다.
이렇게 싸우다가 이렇게, 야, 너 한 방 때리면 그냥 뒤돌아와서 가까이서 쏠 거 아니야.
음. 어.
그러니까 거기서 뒤돌아봐서 빠락! 개꿀.
아빠 셸리?
아빠 65다 67.
어. 아, 이번에 1등 한번 해보고 싶다.
아빠 진짜로 이거 어려워.
어려우니까 그 의미가 있는 거야. 시우, 너 움직이는 거 괜찮아? 너 지금 막 뚝뚝뚝뚝 끊겨서 움직였는데? 어, 야, 왜 상자가 없어?
저기 있잖아.
어이구.
왜 우리 거에는 왜 상자가 없지?
그러게. 위로 가볼까? 상자가 없어. 야, 우리 이러면 큐브 못 먹는데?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 불공평하잖아.
여기 나온다. 여기 상자 있다.
빨리 가. 한 개라도 까자.
응. 하나 먹었어. 저기, 저기.
쟤끼리 싸우라 그래.
어,
야, 쟤 나보다 피 훨씬 많아. 다 4개나 먹었네. 와.
여기 한 명 나온다.
죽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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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네.
아이고!
와.
도망가, 도망가.
와, 쟤 왜 이렇게 원거리 커? 응, 나 안 죽어. 응, 니 반대.
이러면 파워 차이 너무 나서 못 이길 것 같은데?
우와.
거기 옆에도 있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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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가야 될 것 같아.
아빠 빡빡빡거리는데?
버벅거려? 아, 이거 네트워크 좀, 이게 아빠도 계속 끊기는데? 잘, 지금 내 팀.
난 전쟁인데? 쟤끼리 싸우라 그래, 아빠.
잠깐만. 내 팀 나왔고, 이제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제 피 다 넣어. 내려가자.
여기서 숨어 다니자.
어, 잠깐.
싸우지 마, 아빠. 아빠 싸우지 마.
어? 이제 한 명을 쓰러뜨렸어.
오케이!
어! 예! <laughs> 와! 1등 했어!
야, 나 덕분이야, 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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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러면은 <laughs> 찾아야 되잖아. 와, 대박이다.
아빠 이거 나 때문이야, 나 때문.
어.
나 완전 핵대박인데?
와, 야. 아빠 지금 할 말을 잃었어. 야, 이거 아빠는 사줄 생각이 없었거든. <laughs>
사줘.
우리 아까 저번에 돈을 너무 많이 쓰지 않았을까?
5만원인데?
3만원 정도 써야 돼, 이것도. 그러면 아빠가, 아니, 미션을 성공했으니까 아빠 그렇게 치사하지 않아.
또 미션하게?
아빠는 그렇게 치사하지 않아. 아빠가 2만 원을 보태줄 테니까 10,000원은 네 용돈에서 쓰자. 3만 원 아빠가 쓰니까 거기서 10,000원을 네가 주면 되는 거야.
나 아빠한테? 알겠어?
네 금고에서, 네 비밀 금고에서.
있어.
오케이.
아무나 안 보여줄게.
요거 두 개를 사면 될 것 같아.
어디? 뭐.
그러니까 일단 360개를 하나 사고 25,000원짜리를 50개가 부족하잖아. 그러니까 80개짜리 하나 더 사면 될 것 같아.
사자. 내가 한번 눌러래. 하나, 둘. 와, 3대2 레온 나온다!
<laughs> 축하해.
전설 2개.
이건 진짜 아빠가 사줄 생각이 없이 미션을 줬는데 그걸 성공해서 어쩔 수가 없었어. 아, 진짜 <laughs> 사줄 생각이 없었는데 어떻게 마지막에 그걸 이기냐?
난 레온 사고 싶어서 난 분노가 됐어.
분노 파워로 이긴 거야? 알았어.
이렇게 나 이 세상에서 제일 빨리 빨리.
요 특가 상품에 그렇게 전설 뜨는 거는 못 봤던 것 같아.
나도 오늘 처음이야.
하여튼 신기하긴 하네.
인생 처음.
<laughs> 레온 하여튼 축하하고 연습 좀 많이 해갖고.
태어나서.
근데 오늘은 저번보단 실력이 좀 늘었던 것 같아. 근데 아직은 <laughs> 맞아.
왕초보였는데 초보로 바뀌었어.
근데 아직은 우린 초보야. 더 연습 열심히 해서 다음에 더 재밌는 거 하자.
중으로 올라가자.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그럼 모두 안녕.
항상 아까 약속했던 돈 주세요.
아까 무슨 돈?
레온 산 돈. <laughs> 아까 10,000원 주기로 했지?
몇만 원? 아, 1로 시작해.
일로?
돈.
아, 비밀번호? 알았어. 근거에서 꺼내줘.
잠깐만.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아빠. 여기
뭐야? 이건 뭐야? 에이. <laughs> 짱구만 원이잖아.
10,000원 맞잖아. 그럼 여기.
에이, 알았어. 아, 고마워.
응.